마키나랩 올스텐 25L 에어프라이어 오븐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체 스테인레스 스틸 SUS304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고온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는 송풍팬과 열선이 특징입니다.
Artlist.io.
넉넉한 용량으로 피자 한 판도 거뜬히 조리할 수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의 모임에 안성맞춤입니다. 구매자들은 편리함과 가성비에 높은 점수를 주며 AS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도 높습니다. 제품의 성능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마키나랩 에어프라이어로 맛있는 요리를 시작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